안녕하세요. 아이티 커뮤니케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김민우입니다. 요즘 가상인간이라는 단어를 어렵지 않게 이곳저곳에서 접할 수 있는데요. 누구나 가상인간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바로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디아이디와 같은 에이아이가 굉장히 대중화되었기 때문인데요. 이 디아이디라고 하는 에이아이를 이용하면 누구나 자신만의 가상인간을 만들어서 그 가상인간이 자신의 콘텐츠를, 텍스트를 읽어 나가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디아이디를 이용해서 가상인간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아이디는 인터넷 접속만 되어 있으면 어떤 환경에서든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접근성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인터넷 브라우저, 크롬이나 엣지와 같은 인터넷 브라우저를 켜신 다음에 주소창에 d 빼기 아이디 점 com 적겠습니다. d 빼기 아이디 닷 컴입니다. 네, 디아이디 닷 컴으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잠시 기다리시면 디아이디 첫 화면이 나타납니다. 네, 여기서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Start Free Trial 누르겠습니다. Start Free Trial 눌러주시고요. 어, 잠시 기다리시면 마치 로그인이 된 것처럼 보이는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로그인이 당연히 된 것은 아니겠죠. 로그인을 먼저 하셔야 정상적으로 이용이 가능한데요. 먼저 화면 왼쪽 아래에 있는 게스트 누르겠습니다. 게스트 단추를 클릭하시면 그 위쪽에 바로 Login Sign Up이라고 적혀있는 항목이 나타납니다. Login Sign Up 클릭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화면에서 이제 구글이나 링크드인 또는 일반 이메일 주소로 가입을 하실 수 있는 건데요. 저는 구글 계정으로 간편 가입을 하기 위해서 Continue with Google 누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로그인이 완료되면 이 앨리스라고 하는 디아이디의 트레이드마크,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는 이 앨리스가 어떤 걸 물어보죠. 네, 어떤 목적으로 사용을 할 건지 물어봅니다. Personal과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개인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personal, 업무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비즈니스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개인 목적으로 한번 써볼 거기 때문에 personal 누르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어떤 목적, 어떤 용도의 비디오를 만들 건지 물어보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예, 저는, 어, 엔터테인먼트 목적의 비디오를 만들어 볼 것이기 때문에 엔터테인먼트를 누르고 아래쪽에 있는 단추를 누르겠습니다. 네, 뭔가 이제 안내가 나오는데요. 이 안내 화면은 오른쪽 위에 있는 X를 눌러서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오른쪽 위에 있는 Create Video를 누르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D-아이디의 작동 화면인데요. 네, 일단 제일 먼저 이제 눈에 띄는 부분이 있죠. 지금 화면의 가운데 영역을 보시면 가상인간이 나왔습니다. 여기 있는 가상인간들은 전부 적용이 가능한 가상인간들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어떤 것에는 에이치큐라는 표시가 붙어 있고 어떤 것에는 에이치큐라는 표시가 없습니다. 이 에이치큐는 하이 퀄리티라는 뜻인데요. 말 그대로 고품질의 가상인간 뜻합니다. 하나씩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해당 가상인간이 위쪽 화면에 나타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치큐와 에이치큐 표시가 없는 거 비교해 보시면 품질 차이가 상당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어, 만약에 여기 마음에 드는 가상인간이 없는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add라는 단추가 있습니다. 이 add라는 단추를 누르시면 컴퓨터에서 사진을 가져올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거기서 컴퓨터에 있는 특정인, 그 특정인이 뭐 여러분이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인이 될 수도 있겠죠. 또는 전혀 모르는 사람의 얼굴을 넣어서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컴퓨터에 있는 사진을 가지고 가상인간 만드는 add 기능도 있고요. 또는 Choose your Presenter 오른쪽에 Generate 에이아이 Presenter가 있습니다. 이 단추를 누르시게 되면 직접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가상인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기존에 또 여러 가지의 가상인간들이 있죠. 하나씩 눌러보시면 여기에 있는 가상인간들은 조금 어색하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에이아이가 그린 그런 사람이기 때문인데요. 뭐 그래도 사람에 따라서 여기 있는 얼굴들이 더 마음에 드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이거는 취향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여기 있는 여러 가지 에이아이 가상인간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것을 클릭하셔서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첫 화면에 있는 에이아이 중에서 요 세 번째 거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이제 이 에이아이 가상인간이 읽게 할 내용을 한번 적어볼게요. 저는 한국어로 작성을 할 겁니다. 당연히 한국어 지원하고요. 오른쪽에 있는 language를 코리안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내용은 이 위쪽 자리에 적으면 되겠죠. 지금 뭔가 샘플이 나와 있는데요. 샘플을 전부 지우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이 코리안 하니까 보이스가 자동으로 선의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뭐 목소리 종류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 하나씩 적용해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목소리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기본 목소리라고 할 수 있는 이 선의로 하겠습니다. 선의로 어, 안녕하세요. 저는 가상인간 선희입니다. 저는 인간을 위해 존재합니다. 저에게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질문해 주세요. 그러니까 생각나는 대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일단 최대 삼천팔백오십 자까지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용을 이렇게 어느 정도 적으셨다면 제가 지금 마우스로 가리키고 있는 스피커 모양 단추 눌러서 미리 듣기도 가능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시계는 뭘까요? 이 시계는 영 점 오 초 브레이크 타임을 삽입하는 기능입니다. 가끔 이렇게 문장을 쭉 적으신 다음에 한번 이거 눌러서 재생해 보시면 에이아이가 뭔가 말을 잠깐 끊어야 되는 시점에 그냥 말을 쭉 이어가 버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시계 모양 단추 눌러서 어떤 단어와 단어 사이 또는 문장과 문장 사이에 영 점 오 초의 브레이크 타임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오른쪽에 있는 건 뭘까요? 바로 에이아이가 글을 이어서 작성하도록 만드는 기능입니다. 잠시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름이 지금 Untitled Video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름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D-I-D 뭐 첫 실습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에 있는 텍스트를 바꾸시게 되면 이 프로젝트의 이름을 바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가상인간이 밝은 회색 배경에 있죠. 이 밝은 회색 배경 오른쪽 위에 있는 비지 단추 눌러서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눌러서 조금 어두운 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한 이 정도, 조금 더 밝게 할까요? 네, 이 정도 괜찮네요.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배경색 바꿀 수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핏은 눌러보시면 여러 가지의 유형들이 있습니다. 가로, 세로 화면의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제가 아직 설명드리지 않았던 항목이 하나 있습니다. Styles. 이 스타일은 아쉽게도 한국어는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영어 상태에서 스타일 바꾸시면 이제 읽는, 글을 읽는 스타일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 시점에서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눌러도 아무 반응이 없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화면 설명을 다 드렸고요. 이제 이걸 가지고 실제로 비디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비디오를 만드실 때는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Generate Video 단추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Generate Video 눌러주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이 상태로 비디오를 만들었을 때 전체 비디오의 길이와 소모되는 크레딧 잔량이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입 시에 총 이십 크레딧을 무료로 제공하는데요. 이 생성되는 비디오의 길이에 따라서 크레딧 소모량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지금 십삼 초짜리 만드는 데는 일 크레딧, 일 크레딧이 소모된다고 나와 있네요. 이 상태로 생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Generate 단추 눌러주시고, 네, 지금 빙글빙글 돌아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잠시 기다려 주시면 비디오 생성이 완료가 되겠죠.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enerating your video 라고 나와 있고요. 어, 전체 동영상의 길이에 따라서 소요 시간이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네, 보통은 이, 삼 분 내로 가능할 겁니다. 어, 지금 생성이 완료가 되었네요. 네, 생성이 완료가 되었고요. 한번 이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하실 때는 이 썸네일, 작은 사진을 썸네일이라고 하죠. 썸네일 위로 마우스 커서 올리신 다음에 이 세모 클릭하시면 바로 재생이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상인간 선희입니다. 저는 인간을 위해 존재합니다. 저에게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질문해 주세요.
네, 에이아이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글을 읽어 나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요. 손동작이란지 몸동작, 그리고 입 모양, 얼굴 뭐 다른 부위 바뀌는 것도 굉장히 그럴듯하게 매우 자세하게 구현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음에 드시다면 아래쪽에 있는 다운로드 단추 눌러서 다운로드 바로 가능하고요. 혹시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거 없애버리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오른쪽 아래에 있는 delete 눌러서 삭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무료로 D-I-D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설정값에 따라서 뭐 최대 스무 개의 비디오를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비디오의 길이가 조금만 길어져도 한 번에 소모되는 크레딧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십 개를 만들 수 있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어쨌든 무료 이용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혹시 이용하시다가 이 D-ID 정말 물건이다, 더 활용해보고 싶다, 이러한 생각이 드시는 경우에는 결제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일단 크레딧 잔량은 왼쪽 아래에 있는 이 영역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결제를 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이 살짝 위쪽에 있는 pricing 누르신 다음에 이 화면에서 요금제를 먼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요금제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역시 다른 생성형 에이아이와 마찬가지로 월간 결제, 연간 결제에 따라서 결제된 요금이 달라집니다. 굉장히 다양한 요금제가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에게 맞는 요금제 플랜으로 결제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D-I-D, 가상인간 만들 수 있는 디아이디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